안녕하세요. 쫑이이모예요. 오늘은 장미꽃을 접어볼 거예요. 장미꽃을 접기 위해선 종이 한 장과 막대기, 양면 테이프를 준비해주세요. 자, 시작할게요. 종이를 뒤집어서 반으로 사각접기 해주세요. 끝과 끝을 잘 맞춰서 꾹꾹 눌러주세요. 그 상태에서 한 번 더 반으로 사각접기 해주세요. 펼쳐서 중심선을 기준으로 반을 위로 올려서 접어주세요. 뒤집어서 반대쪽도 반을 위로 올려서 접어주세요. 꾹꾹 눌러주시고 들어서 사이를 벌려서 사각주머니 형태가 되게 만들어주세요. 꾹꾹 눌러주세요. 뚫린 부분이 위로 가는데 아래로 가게 만들어주세요. 중심선을 기준으로 아래에서 위로 반을 올려 접어주세요. 반대쪽도 위로 반을 올려서 접어주세요. 위에 삼각형은 아래로 내려서 접어주세요. 지금 접은 선을 다 열어서 위로 올려서 펼칠 거예요. 그 다음에 벌려서 눌러 접어주세요. 위아래가 뾰족하게 잘 맞춰주세요. 뒷부분도 똑같이 해줄게요. 아랫부분을 반을 올려서 접어주세요. 반대쪽도 반을 올려서 접어주세요. 위에 삼각형은 아래로 내려주세요. 열어서 위로 올려서 벌린 다음에 눌러서 접어줄게요. 선에 잘 맞춰서 위아래가 뾰족하게 끝날 수 있게 천천히 접어주세요. 그러면 이런 길쭉한 마름모 형태가 될 거예요. 이런 모양이 되는지 확인해 주세요.
뒷부분만 뒤로 한 장 넘겨주세요. 앞부분은 이제 중심선 가로선에 맞춰서 아래에서 위로 올려서 접어줄 거예요. 양옆으로 뻗어나가게 중심선에 맞춰서 가로로 올려서 접어주세요. 접힌 부분을 그 사이를 손을 넣어서 벌려서 위로 올리면서 눌러서 접어주세요. 반대쪽도 접힌 부분에 손을 넣어서 벌리고 눌러서 접어주세요. 그럼 요런 표찬 모양이 될 거예요. 이렇게 선들이 플러스 모양이 됐는지 한번 확인해 주시고 그 상태에서 안쪽으로 방석접기 하듯이 반을 접어주세요. 가운데에 모일, 모이게 반을 접어주세요. 장미의 뒷부분이 될 부분이에요. 펼쳐서 안에를 좀 고정해 줄게요. 양면 테이프로 붙여주세요. 꼼꼼히 붙여주세요. 네 군데를 다 붙였으면 꾹꾹 눌러주시고 그 상태에서 이제 뒤집어 주세요. 가운데 삼각형이 위아래로 좀 움직일 수 있게 꾹꾹 눌러주세요. 이제 그 삼각형을 삼각주머니 형태가 되게 조금 벌려주실 거예요. 사이를 벌리면서 아래에 있는 선에 맞춰서 직각 부분에 맞춰서 눌러서 접어주세요. 플러스 모양이 될 수 있게 저기도 벌려서 직각이 되게 눌러서 접어주세요.
이렇게 네 개의 선이 위로 펼쳐질 거예요. 네 개를 이제 돌려줄 거예요. 손을 아래는 꽃을 잘 받쳐주고 위에 손은 이렇게 오므려서 손가락 하나씩 선에 넣는다고 생각을 하시고 믹서기처럼 돌려주셔야 돼요. 사정없이 돌려주세요. 손을 잘 넣고 돌려주셔야 돼요. 천천히 아래를 잘 받쳐가면서 돌려주셔야 이쁘게 나와요. 여러 번 천천히 돌려주시고 점점 위에를 꼬집듯이 돌려야 좀 더 조여져서 이쁜 장미가 완성돼요. 천천히 믹서기가 된 것처럼 장미를 꼬집으면서 돌려주세요. 이게 장미의 하이라이트 부분이에요. 천천히 돌려주세요. 끝에는 잘 돌아가게 꼬집으면서 돌려주세요. 마음에 들게 장미가 돌돌 말릴 때까지 접어주셔야 돼요. 이렇게 장미가 마음에 들게 돌돌 말렸다면 이제 겉에 꽃잎들을 좀 고정을 해줘야 돼요. 양면 테이프를 이용해서 겉에 꽃잎들을 고정해 줄게요. 양면 테이프를 이용해서 접힌 부분을 잘 보고 붙여주세요. 이것을 고정해야지 너무 벌어지지 않는 장미가 될 거예요. 이렇게 네 군데를 붙여주면 끝에 모양이 똑같은지 확인을 해주셔야 돼요. 이렇게 돌려가면서 끝에가 잘 정리가 됐는지 확인해 주세요.
돌리다 보면 끝부분이 똑같이 안 끝나는 부분이 생길 수도 있어요. 그런 부분은 꼭지점이 뾰족하게 끝날 수 있게, 똑같이 끝날 수 있게 좀 만져주셔야 돼요. 똑같이 겉잎이 네 개가 똑같이 끝날 수 있게 천천히 확인해 주세요. 이게 맞아야 꽃잎이 조금 더 이쁘더라고요. 안 맞는 부분은 띄어가면서 조금씩 더 붙여주거나 만져주시면 금방 잡을 수 있어요. 이렇게 바람개비 형태로 겉잎이 완성되었어요. 둥글둥글하게 말리게 손으로 한번 또 잡아주시고 이제 장미 끝잎들을 조금씩 뒤로 고데기 하듯이 말아줄 거예요. 이 끝부분이 자연스럽게 말리게 약간 막대기 얇은 부분을 이용해서 이용, 말아, 말아주세요. 막대기가 없으면 이쑤시개 같은 걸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천천히 손의 열을 이용해서 말아주시면 돼요. 많이 말 필요는 없고 조금씩 말아주세요. 종이가 두꺼워서 잘 안 말려요. 천천히 말아주세요. 이쁘게 말고 나면 손으로 좀 만져주셔야 돼요. 그래야 장미가 조금 더 자연스러워져요. 천천히 말아주세요.
확실히 끝에를 마니까 조금 더 자연스러운 장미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꼼꼼하게 끝을 말아줬으면 이제 손으로 조금 더 만져주시고 다듬어 주세요. 만지면 만질수록 조금 더 이뻐지는 것 같아요. 해주고 나면 뒷부분에 뜬 부분이 생기더라고요. 뜬 부분은 양면 테이프를 이용해서 조금 더 고정해 줄게요. 좀 더 자연스러운 장미를 원하면 고정을 조금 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취향에 따라서 양면 테이프는 붙여도 되고 안 붙여도 될 것 같아요. 저는 조금 더 고정을 많이 해줄게요. 조금 더 깔끔한 장미를 위해서 꼼꼼하게 겉잎을 붙여줄게요. 이렇게 붙여주고 나면 뒷부분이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된 장미가 돼요. 다 붙였으면 앞에 꽃잎들을 다시 한번 이쁘게 만져주세요. 비슷하게 고데기가 됐는지 조금씩 눌러주시고 만져주세요. 만지면 만질수록 생화에 가깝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입체 장미꽃 완성! 가운데 철사를 꽂아서 여러 개 꽂으면 생화처럼 이쁜 장미 꽃다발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한번 세워서 보여드릴게요. 양면 테이프를 이용해서 한번 세워볼게요. 장미꽃 완성! 쫑이이모 구독, 좋아요!